최고를 만드는 당신의 스윙 코치 한정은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정확하게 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 겨울 내내 푹 쉬었잖아요. 그래서 마음 먹고 연습하려고 하는데 마음이 조급해지는 골퍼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오비 없이 드라이버 정확하게 치는 연습 방법 2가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연습 방법은요. 우리가 연습 스윙을 할 때 이 헤드가 그리는 잔상, 헤드가 그리는 길 확인하기인데요. 샷을 하기 이전에 리허설이기 때문에 연습 스윙 때부터 본인의 미스, 본인의 실수가 나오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저는 프로니까 연습 스윙을 할 때 이 헤드가 그리는 길이 in to in으로 나오기가 쉬운데 제가 한번 연습 스윙을 해볼게요. In to in으로 그대로 그려지죠. 그래서 이렇게 샷을 하고 나면 헤드가 다니는 길이 연습 스윙 때부터 잘 보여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샷을 하기 이전에 연습 스윙 할 때 내가 다니는 이 헤드의 길이 in to in으로 다니는지, 혹은 백스윙 갔다가 아웃에서 in으로 당기고 있는지, 혹은 연습 스윙 할 때 또 다시 한 번 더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 아웃 스윙의 이 스윙 궤도가 그려지는지 연습 스윙 때부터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in to in으로 잘 그려지지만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in to in으로 그려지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제가 레슨을 할 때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 아, 지금 연습 스윙 때부터 잘못됐는데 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연습 스윙 하는데 in to out으로 그려지고 out in으로 그려지는 골퍼들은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연습 방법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우리가 드라이버를 치게 되면요, 이렇게 헤드 커버를 그대로 빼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여운 헤드 커버를 쓰고 있는데 아무거나 다 괜찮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샷을 할 때 in에서 아웃으로 많이 나가는 골퍼분들은요, 공을 치고 나서 헤드가 바깥으로 빠지기 때문에 바깥으로 빠지지 않도록 이 헤드 커버를 앞쪽에다가 놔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앞쪽에다 놔준 상태에서 만약에 in to out이 심한 골퍼분들은요, 공을 치게 되면 이렇게 헤드를 때리게 돼요. 이렇게 헤드를 때리지 않고 헤드 커버가 맞지 않고 그대로 in to in으로 그려질 수 있도록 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in to out으로 많이 나가는 골퍼분들은 헤드 커버를 앞쪽에다가 두고 헤드가 안에서 바깥쪽이 아니라 그대로 헤드가 올바른 방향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연습을 해주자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한번 헤드 커버를 앞쪽에다가 두고 in to out으로 빠지지 않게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in에서 아웃이 아니라 in to in으로. 저는 in to out 스윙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인형을 맞추지 않으려고 스윙하다 보니까 저에게는 약간 out in 스윙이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in out 스윙이 많이 나오는 골퍼분들은요, 저처럼 느낌에 아, 내가 out in으로 많이 빼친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연습을 해야 한다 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out in으로 많이 빼치는 골퍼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유발됐는데 반대로 이 커버를 안쪽에다가 그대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안쪽에다 두는 골퍼분들은요, 백스윙 갔다가 헤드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오는 골퍼분들에게 유용한 연습 방법이에요. 그대로 out in의 궤도가 그려지는 골퍼분들은 안쪽에다가 두고, 자, 헤드가 그대로 빠져나갈 수 있게 어드레스를 하고, 이렇게 연습 스윙 때 내 헤드가 어떻게 다니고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헤드 커버를 in to out으로 빠지는 분들은 헤드 커버를 앞쪽에 두고요. out in으로 빠지는 골퍼분들은 안쪽에다가 둔다면 이 헤드가 일자로만 다녀도 이 공이 안쪽으로 목표 쪽으로 모이게 되어 있거든요. 사실은 제가 시합할 때마다 긴장되고 그럴 때 꼭 썼던 꿀팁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공을 치고 나서 내 헤드가 무조건적으로 일자로만 빠지게 하자. 이 팁이 되게 단순하지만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왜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내기도 많이 하고 또 이제 라운드 나가면 잘 치고 싶잖아요. 근데 그때 그 순간에 긴장될 때 한번 공 치고 나서 내 헤드가 50cm까지만 일자로 빠져나가게 해보자. 딱 한 가지 팁만 생각하고 한번 공을 쳐보시면 훨씬 더 정확도 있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공을 치고 나서 헤드가 일자로 지나가게, 지금 보이는 것처럼 헤드가 눈앞에서 지나가면 헤드가 지나다니는 이 길이 보이거든요. 이걸 확인하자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일자로 지나가게. 지금 정말 저도 만족스러웠는데 지금처럼 긴장이 될 때 이 헤드 페이스가 일자로 빠져나간다 라는 꿀팁 꼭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 연습 방법인데요. 방금 제가 앞서 얘기해드렸던 이 연습 방법이 초급자라면 이번에는 상급자 분들에게 필요한 연습 방법입니다. 바로 중심 이동의 순서 확인하기인데요. 제가 인형을 조금 치우고 중심 이동의 순서, 우리가 오랜만에 연습하다 보면 정말 거짓말처럼 나오는 습관들이 있어요. 바로 백스윙 때는 왼발에 있고 공을 칠 때는 오른발로 오게 되는, 저 또한 똑같이 겪고 있는 이 나쁜 동작인데요. 이렇게 중심 이동이 잘못되게 된다면 당연히 스윙도 나빠지게 되고 컨택도 나쁘게 되고 모든 게 나빠지게 되겠죠. <laughs> 그래서 이 중심 이동 순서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백스윙 때 여기서 중심이 오른발에 와 있으면 왼발을 편안하게 들 수가 있어요. 근데 백스윙 때부터 중심이 왼발에 있게 되면 왼발이 굉장히 무거워지게 되고 왼발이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백스윙 때부터 쭉 올라가서 왼발이 들려야만 다시 디딜 수 있는 포지션이 생기는데, 많은 골퍼분들이 백스윙 때부터 중심 이동 순서가 반대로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중심 이동 순서를 살려서 백스윙 때 왼발이 가볍게 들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백스윙 때 왼발을 살짝 들고 딛고 들었다가 딛고, 자, 그대로. 네, 이렇게 중심 이동 순서를 확실하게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이 다음에 제가 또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중심 이동을 잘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인데요. 이 이름은 백스윙에서 제자리 걷기 연습 방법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거는 백스윙한 상태에서 말 그대로 제자리를 걸어주는 거예요. 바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러면 내 중심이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확실하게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백스윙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빵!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하나, 둘, 셋, 넷, 빵! 이렇게 연습을 해보신다면 중심 이동 조금 훨씬 더 쉽게 해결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 느낌을 살려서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이렇게 제가 중심 이동하는 방법까지 체크를 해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초급자 분들은요, 헤드가 다니는 길, 헤드의 잔상을 확인하면서 헤드가 in to in으로 그대로 다닐 수 있도록 헤드 커버를 두고 out-in 스윙을 하는 분들은 헤드 커버를 아래쪽에, 그리고 in to out 스윙이 되는 골퍼분들은 헤드 커버를 앞쪽에 두고 연습을 해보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연습할 때 중심 이동이 잘 안 된다 하는 골퍼분들은 백스윙에서 제자리 걷기, 중심 이동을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신다면 우리 이번 겨울에 방학을 지나고 나서 봄철 굉장히 설레이는 라운드잖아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번 봄에 또 한 번 더 베스트 스코어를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비 없는 드라이버샷 만들기. 먼저 연습 스윙을 하면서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길이 인투인 궤도인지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백스윙 후 제자리에서 걸으면서 양발에 실리는 체중을 느끼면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